여보세요?
왜 전화하세요?
병신 같은 년. 에이. 이것도 공개해라. 녹음해가지고. 칼로 쑤시니까 좋더냐? 미친 새끼.
와, 이재명이다. 아, 아.
너 이 씨발놈아. 너 이 새끼야. 네가 이런 것도 정신병이다 아니야?
찢는 게 제일 좋아. 피해자 모여라. 이재선, 진영, 박인모, 경수, 성기 찢는 찢재명. 비리 가득 대장동. 화천대유 나가신다. 언제나 즐거워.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? 죽은 사람 불러봐. 요. 본부장 유한기, 최측근 김문기, 취재팀의 유지만과 이병철 변호사. 찢는 게 제일 좋아. 아수라는 약과다. 언제나 즐거워. 자살당한 사람들은 넘쳐나.
형님을 정신병원에 보내려고 그러냐? 우리 집사람이 그러더라. 너 변호사 할 때부터 날 죽이려고 그랬지? 십삼 년 전부터?
내가 형 죽이려고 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? 내가 형 죽이려고 하는 거 어떻게 알았냐고.